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예, 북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북나무의 그 이름의 유래는 가을에 가을에 낙엽잎이 아주 빨갛게 보기 좋게 예쁘다고 해서 붉게 물든다고 해서 예, 북다 할 때 리을 기역 받침이죠. 예, 북나무가 예, 되겠습니다. 보통 이제 온나무, 온나무나 뭐 참죽나무, 가죽나무 뭐 이런 거하고 많이 이제 헷갈리시는데 이 북나무만이 가지고 있는 이 특징이 있습니다. 여기 잎줄기를 보시면 잎줄기에 이렇게 날개가 달렸어요. 한번 볼까요? 네. 잎줄기를 보시면 여기 양쪽에 날개가 이렇게 나 있습니다. 북나무만이, 북나무만이 가진 예, 특징이라고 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예, 줄기 옆에 양옆에 예, 이렇게 날개가 있죠. 그리고 이제 이 나무는 이제 또 이제 산에, 예, 예전에 이제 산에 사는 사람들이 이제 소금을 구하기가 이제 힘들 때, 그때 이제 소금 대용으로 어, 쓰는 이제 그 소금이 날리는, 달리는 그 나무가 바로 이, 이 북나무가 되겠습니다. 이 북나무가 이제 열매가 이제 한창 어, 열리게 되면 아주 끈적끈적한 그런 그 액체들이 이제 붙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물에 씻어서 이제 그 이제 끓여서 이제 수분을 증발시키고 나면 그 소금처럼 이렇게 짠맛이 나는 그, 그 성분이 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소금 대용으로 사용을 했고, 그리고 이제 두부를 만들 때 최상의 그, 그 간수, 이제 두부 단백질을 응고하는 응고제죠. 예, 최고의 그 응고제가 바로 이 북나무, 북나무 열매에서 나는, 예, 바로 그, 그 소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이제 소금이 달리는 나무라고 해서 염부목이라는 그 이름을 가지고도 있고요. 또 이제 이 나중에 보면 이 뭐 이제 이 잎에, 이 잎에 이제 그 벌레들이, 벌레들이 이제 벌레 집을 만들게 되는데, 그때 생기는 그 동그란 그 충형, 충형이라고 하거든요. 아, 그거를 이제 오배자라는 그 이름으로 한방에서는 예, 예, 약으로 예, 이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용성이 좋고, 보통은 이건 이제 나물로 보통 사용을 하질 않는데 이것도 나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린 순을, 어린 순을 예, 채취해서 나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이 효능 때문에 그 이제 소금, 소금의 그 성분하고 이제 이게 이제 아토피나 이런 그 피부 질환에 상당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심어 가꾸기 시작하는 그런 이제 경제 수종으로서 앞으로 어, 주, 주목받는 그런 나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염부목이라고도 불리는 예, 가을 단풍이 아름다운 북나무에 대해서 예, 알아봤습니다. 청산별곡이었습니다.